안녕하세요. 요리하는 40대 자영업자 하준아빠입니다. 오늘 이 브이로그 영상을 제가 처음 찍어보는데 잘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이걸 찍게 된 이유가 제가 어저께 7월 8일이죠. 최근에 일을 하면서 좀 몸 상태가 많이 안 좋고, 그리고 소화도 좀 잘 안 되고 등도 좀 아프고 해서 뭐 이것저것 병원에 좀 다녀왔었거든요. 등 아픈 것 때문에 뭐 신경외과도 가서 진료를 좀 받아보고, 그리고 좀 소변을 볼 때 약간 배 쪽에 좀 이렇게 복통 같은 게 있어서 비뇨기과 진료도 받아보고 또 내과 진료를 받았는데 특별하게 이상 소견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작은 병원을 갔다가 큰 병원을 가게 됐는데, 명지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내시경, 그러니까 위내시경하고 대장내시경을 진행을 하고 조영제 CT를 찍게 됐는데, 명지병원 결과가 이제 내시경을 하는 날 CT 결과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하시기를 좀 췌장 쪽에 안 좋은 게 의심이 된다. 그래서 췌장 쪽의 진료를 빨리 좀 잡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췌장 쪽 진료가 사실은 이제 내일 진료가 돼 있는데, 지인분의 추천을 통해서 다른 병원에 다행히도 자리가 있어서 다른 병원에 가서 이제 CT하고 이 부분을 가지고, 그러니까 다른 검사를 한 부분은 아직 이제 결과가 정확하게 다 나오진 않았지만 CT 부분을 가지고 판별을 했을 때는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laughs> 네, 저도 좀 믿어지지 않는데, 네, 췌장암 4기라는 이제 판정을 받게 됐고요. 뭐 확진 판정은 아니지만 거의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간 쪽까지 좀 전이가 된 듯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 얘기를 듣고 좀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믿어지지도 않고, 뭐 어떻게 그때 느끼는 기분, 솔직히 지금 또 하루가 지났지만 하루가 지난 이 기분을 어떻게 설명을 하기에는 사실 너무 이 표현이 되질 않아서, 제가 그냥 저한테 하고 싶은 말, 그리고 또 혹시 저랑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한테 할 수 있는 말이나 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얘기를 하고 싶어서 브이로그식으로 찍어보게 됐어요. 네, 지금은 원래 제가 이제 자영업을 요식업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요식업 하시는 분들 경기가 되게 많이 안 좋다는 걸 저는 항상 피부로 느끼고 있고, 또 저도 지금 자영업 요식업을 한 지가 거의 20년이 다 됐기 때문에 항상 힘들고 항상 애로사항이 많다는 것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 그렇지만 또 저처럼 생계형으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쉽게 그만두실 수 없고, 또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당연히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할 수는 있죠. 근데 그 다른 일을 찾아가기가 생각보다 마음 먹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지금 하던 오랫동안 해왔던 일들을 그만두고 장사가 지금 안 되니까 그만두고 다른 일을 찾아 떠나간다라는 게 사실은 쉽지 않고, 한 가지 거기에서 더 중요한 점은 자영업을 했을 때 돈을 벌어왔던 그 기간도 있고 또 수입이 좀 덜 났던 기간도 있기는 하지만 중요한 건 사실 수입이거든요.
배달 완료되었습니다.
근데 이 수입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은 자영업이 더 낫다라는 거를 피부로 느낀 적도 있었기 때문에 쉽게 그 수익금이 사실은 인간이기 때문에 포기가 잘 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선뜻 나가서 다른 일을 하기가 쉽지도 않고, 또 다른 일을 한다라면은 당장 지금 내가 다른 일을 뛰어들어서 물론 뭐 어떤 단순 노동이나 등가 일을 뭐 했을 때 또 일정 금액의 돈을 벌 수는 있겠지만, 이게 말처럼 사실 그게 <laughs> 쉬운 일은 절대 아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장사가 안 되는 와중에서도 어떻게든 비용 절감을 통해서 뭐 고정비를 줄여 나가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사실 버티고 있는 대부분의 자영업자들이 저는 더 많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적자가 너무 많이 나서 그만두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겠지만, 만약에 본인이 그래도 본인의 노동력을 통해서라도 버틸 수 있는 그 지금 여유가 된다라면 아마 대부분의 지금 자영업자분들이 그렇게 버티고 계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정도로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은 상황이고, 전체적으로 자영업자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부터 모든 산업 전반계가 경기가 안 좋다는 거는 이미 오래전부터 뭐 예견도 됐지만, 사실 그거에 대해서 대비가 또 잘 되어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저희처럼 항상 대비를 한다고 해도 그 대비가 쉽지 않은 상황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요식업을 하는 제 입장에서는 10시간을 일하게 되면 시간을 늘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침 새벽에 좀 더 일찍 나가고 저녁에 좀 더 늦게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아침에 보통 일어나서 가게를 나가는 시간이 한 6시 반에서 7시 정도, 그리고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보통 9시에서 10시. 일반적으로 비하면은 저보다 더 많이 일하시는 사장님들도 훨씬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노동을 했을 최대치의 그 능력이 저는 그 정도라고 판단을 했고, 만약에 그 이상을 일을 했는데도 원하는 수입이라든가 아니면은 적자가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은 일을 그만둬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최대한 저도 노력을 했는데, 그런데 이제 이게 좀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을 해서 저도 사실은 답답하긴 합니다. 네, 사람 일이야 다 뜻대로 되는 거는 아니고, 저도 살다 보면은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 변화하는 상황에 맞춰서 유연하게 대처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 욱하고 이런 성질은 있지만 <laughs> 나름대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여지껏 살아왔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저한테 이렇게 췌장암 4기라는 진단은 제 스스로는 저한테 너무 가혹하지 않았나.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아왔는데, 누구나 다 당연히 열심히 다 모두 삶을 살아왔지만 특히 저는 제 자신이 거짓없이 열심히 살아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마음이 착잡합니다. 지금은 일단 어저께 진단을 받고 나서 가족들하고 얘기를 하고 이제 저희 와이프가 같이 갔는데 어머니 좀 뒤늦게 알고 오셨어요. 그래서 진단을 받고 나왔는데 이제 어머니가 오셔서 어머니도 엄청 와이프하고 좀 울었던 기억이 있는데, 사실 저는 그 당시에는 눈물이 나거나 이런 부분은 없었어요. 근데 저녁쯤에 되기 시작을 하니까 그냥 어머니에게 죄송하고 와이프한테 미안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동시에 한꺼번에 밀려오기 시작하고, 특히 이제 오늘 아침에 제가 차를 타고 항상 나갈 때 저희 아들이 창가에 매달려서 아빠 안녕이라는 소리를 항상 비슷한 톤의 목소리로 나한테 인사를 하는데, 저는 그러면 이제 썬루프를 열어서 <laughs> 그 위로 이제 안녕이라고 인사를 하는데, 그 목소리를 듣고 차를 타고 가면서 좀 많이 울었어요. 그러니까 안 좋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그 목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을까? 혹시 들을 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엄청나게 좀 눈물을 흘렸는데, 그리고 가게 나가서 잠깐 일을 봐주고, 지금은 제가 집에 들어와서 밥을 일단 먹고, 밥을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제 뭐 양배추에 두부를 이렇게 좀 볶음과, 그래도 아무래도 요식업을 하다 보니까 <laughs> 그래도 할 수 있는 요리들이 꽤 많이 존재를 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저도 제 나름대로 이제 인터넷을 찾아보고 뭐 식단을 가지고 지금 제가 밥을 먹고, 식후에 30분 정도의 운동은 어쨌든 무조건 필요한 상황이어서 나와서 지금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는 고양시에 있는 창릉천이고요. 이쪽이 이제 아마 재개발이 저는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이제 이쪽이 낮에 오시면은 이게 보시면 앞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보세요. 이게 차량 버튼을 꺼서 돌려야지만 또 돌아가네. 이게 이제 보시면 여기 길이 사실은 이제 이 개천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뚝방길이죠. 그러니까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오면은 이쪽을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이쪽을 걸어 다닐 수가 없고, 이렇게 이제 비가 많이 오지 않은 상황에서는 이 길을 이렇게 걷게 되면은 좀 낮에는 이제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 저녁엔 사실 여기 가로등이 없어서 정말 어두워요. 네. 가게 배달 주문 들어오는 소리가 영상에 들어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누군가가 이 영상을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또 제 자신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라든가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사실 누군가에게 많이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살면서. 일하고만 살아왔고 나름대로 치열하게 일하고 살아왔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 가족들한테도 제 속내나 이런 얘기를 못했던 것 같고, 그게 제 사실은 후회가 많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 영상으로나마 솔직하게 제 심정이라든가 모든 것들을 얘기하고 싶었고, 행여나 이 영상을 보시고 악플을 달고 <laughs> 싶으신 분들은 한 번만 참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다른 채널이나 이렇게 어떤 동영상들을 보고 항상 댓글 쓰는 거를 항상 머뭇거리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저는 또 좋은 의미로 쓰는 댓글들이 있을 거고 좋은 취지로 댓글을 쓰는 부분들이 있지만 또 받아들이는 사람의 그런 심정이나 여러 가지들이 되게 뭐라 그럴까? 참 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제 평상시에 보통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도 지금 현재 보면 말 한마디에 약간 이제 어제하고 오늘의 그 차이점이 분명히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이해하려고 하고 받아들이려고 하지만 제가 받아들이고 제가 이해하는 부분은 제가 해야 될 몫이지만 상대는 그렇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항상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처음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꼭 좋은 모습으로 회복하는 모습으로 다시 영상을 계속 지속적으로 올릴 수 있도록 앞으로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어떤 과정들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저의 일상에 대해서 조금씩 브이로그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